너 웅동장 가서 서 있어!
아이, 선생님! 그게 아니라 아, 딱지가! 어, 어.
딱지가 막혔는데? 딱지 오늘 저녁 왔어! 딱지같이 착해 보이는 아이는 건들지 말거라. 음, 설마 딱지에게 손을 대면 뭐 딱지증이니?
우와, 선생님 진짜 재미없어요.
<laughs> 내가 있다고 했지! 넌 따라 나와! 선생님의 특별 지도가 필요하겠구나!
아! 아, 키사마! 아!
늑대까지 잃어버렸어. 이걸 어떡하면 좋지?
나에게 방법이 있어.
너니? 뭔데?
바로 코딱지가 왜 생기겠어? 콧물로 만들어지지. 콧물이 뭐하겠어? 콧물은 콧구멍 내부에서 먼지나 세균 등의 이물질이 들어오는 걸 막기 위해 생기는 거야. 그 먼지나 세균을 콧물이 머금으면 바로 코딱지가 되는 거지.
오, 똑똑한걸.